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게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본받아야 될 모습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앞에 이런 진노의 포도주 잔이 있으면 여러분들 그 흔쾌히 마시겠습니까? 마시지 못하죠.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걸 주시면 우리가 그걸 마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은 너무나 사람들이 약어져서요, 편한 복음을 찾아다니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은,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쓸데없는 소리를 한다고 해요. <laughs> 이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걸 다 마셨는데 왜 우리가 그걸 굳이 마셔야 되냐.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서 인류의 죄를 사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각자의, 각자의 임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진노의 포도주잔이 될 수도 있고요. 다른 사람을 위해 흘리는 나의 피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땅에 떨어져서 하늘의 씨가 돼서 죽을 수도 있고요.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들을 다 뭐라고 하냐면 십자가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죽어지지 않으면은 절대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 받은 구원이 영원하다고 하는 사람들, 굉장히 위험한 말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본인들은 구원의 확신을 가지라고 하는데요. 아니, 구원의 확신을 내가 갖는다고 구원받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죠. 그렇게 따지면 김정은 같은 사람도 <laughs> 계속 그걸 몇 번 예수님에 대한 은혜 복음을 전하고요. 예수님 믿습니까? 그럼 어 믿어지네. 그럼 이제 구원의 확신을 가지세요. 그러면 그래, 나 구원의 확신 이제 내가 갖, 갖겠다. 그런다고 이 사람이 구원 받습니까? <laughs> 그건 절대적으로 잘못된 거죠. 그런 복음을 가짜 복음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위험하고 무서운 말이죠. 자기가 확신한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셔야지 구원받는 겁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인 과정을 다 구원이라고 해요. 그리스도인들이 처음에 받았다고 하는 구원은요, 그건 구원이 아니죠. 그걸 구속이라고 합니다. 뭐, 음, 잠시 말씀, 말이 나왔으니까 얘기하는 건데요. 어, 혹시라도 한 번 받은 구원이 영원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면은 정신을 차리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받은 것은 구원이 아니라 구속입니다. 구속. 단어 자체가 달라요. 구속을 redeem이라고 합니다. Redeem. 구원은 뭐예요? 세이브라고 그러죠. 단어 자체가 다르잖아요. 구속과 구원이 어떻게 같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지 않냐? 그게 아니에요. 그건 구원이 아니고 그건 구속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믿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에 노예된 상태에서 풀려나는 것뿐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구원해 준 사람이 있잖아요. 그분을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길입니다. 그게 십자가의 길이에요. 근데 내가 구속함을 받았더라도 여전히 나는 어떤 의지적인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구속이라고 하는 단어가 옛날 헬라어, 옛날 고대 시대 때 나왔던 그 말인데요. 이제 그게 뭐냐면 노예로 팔려온 사람을 어떤 사람이 사는 겁니다. 그걸 구속이라고 그래요. 근데 지금은 현대교회에서는 이 구속과 구원의 의미가 지금 섞여져 버렸어요. 똑같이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나 예수님 믿어. 그럼 나 구원 받았네? 나 확신하고 있으니까 나는 천국 가겠네? 이게 바로 사탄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마귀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확신한다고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것은 구원의 첫걸음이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구속함이라고 하는 것은요, 누가 나를 위해서 지불하는 겁니다. 속전이라고도 하는 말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속량하고 속전하고 구속함이라, 이 세 가지 단어가 같이 쓰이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과거에 우리가 죄의 노예로 마귀한테 묶여 있었잖아요. 우리가 마귀의 노예였었단 말입니다, 예전에. 근데 누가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 돈 주고 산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 상인한테 노예됐던 우리를 산 거예요. 그리고 노예를 어떻게 합니까? 노예 증서를 찢어버리죠, 이 사람이. 그리고 넌 자유의 몸이다, 가라. 뭐 이런 일이 사실은 일어나기 굉장히 희박한 경우죠. 누가 자기 돈 들여서 노예를 사가지고 자유의 몸으로 풀어주겠습니까? 근데 예전에도 보면 가끔씩 어쩌다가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 참 선량한 양심을 가진 사람이 참 불쌍하게 노예가 뻘거벗고 그 뭡니까 이제 먹지도 못하고 추위에 굶주림에 떨고 있는 걸 보면서 너무 불쌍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돈을 들여서 노예 상인한테 그 노예를 삽니다. 그리고 어, 쇠사슬을 풀어주고 너 이제 너 갈 대로 가라. 넌 자유다. 이게 구속입니다. 이게 구원이 아니에요. 근데 그 노예가 혼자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노예가 혼자 자유롭게 어디 가서 살까요? 세상이 전부 마귀 세상인데요. 이 사람은 자유롭게 살다가도 나중에 다시 마귀 그늘로 다시 돌아갑니다. 왜냐하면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근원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다시 본인 발로 노예 상인한테 찾아가는 거예요. 아무래도 나는 굶어 죽을 것 같으니까 밥만 주십시오. 내가 다시 노예 생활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구속함을 분명히 받았어요. 그죠? 이거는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죠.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구속함을 주셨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가 구속함을 받습니다. 근데 구원이 아니에요, 이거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선택입니다. 자기의 의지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죄, 죄에 노예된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지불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값을 주고 저와 여러분들을 노예된 상태에서 마귀한테 사오셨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게 구원이에요. 이 노예는 자기 혼자 능력으로 살 수 없어요. 세상에 살다 보면 반드시 마귀의 밥이 다시 됩니다. 또 다시 노예 사냥꾼의 포로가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 살기 위해서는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 나를 대신 사준 사람한테 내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내가 살 수가 있어요. 레위기에 보면은 어, 종의 규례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그죠? 근데 이 사람은 뭐냐면은 어, 주인이 풀어줘도요, 나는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죽을 때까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자발적인 의지로 종이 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 이 주인이 종을 데려다가 귀에다가 구멍을 뚫습니다. 송곳으로 귀를 뚫어줘요. 그리고 이제 표식을 합니다. 나름대로. 너는 영원토록 내 종이, 종이라는 거죠. 이게 종의 규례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면 나를 대신 피값 주고 사신 분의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 그분이 좌하면 나도 좌하고 우하면 나도 우하고 그분이 가는 데까지 가는 거예요. 그걸 십자가의 삶이라고 합니다. 근데 내 힘으로는 그게 되지가 않죠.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걸 도와주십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도, 도와주세요. 계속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계속 그 길을 갈 수 있게 하십니다. 근데 거기에는 성령의 은혜와 도움도 있지만 나의 의지적인 선택이 계속 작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너희가 한 번 구원받았으니 영원한 구원이다라는 말을 절대로 안 합니다. 성경에는 곳곳에 경고의 말씀을 심어주고 있어요. 너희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완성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받았다 함도 아니요 나는 오직 푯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노라. 내가 과거에 가졌던 것은 다 배설물과 같이 여긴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바울이 내가 얻고자 하는 것 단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뭐냐면 구원의 완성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가 구원받은 백성이면 구원받은 백성답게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죠. 근데 내가 한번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다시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구원에 대해서 계속 너는 확인을 해. 확증만 가지고 있으면 넌 구원받을 수가 있어. 근데 삶에서 열매가 나타나질 않아요. 대부분 이런 분들이 열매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썩은 무화과나무 열매만 나오는 거예요. 먹을 수가 없다는 거죠. 열매를 맺기는 하나 먹을 수 없는 열매가 되면 버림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치열한 삶입니다. 처절한 삶이에요. 날마다 자기 자신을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삶입니다. 근데 이게 그런 마음에 심히 큰 부담을 느낍니까? 여러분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 부담되거나 그게 싫으면요, 이 사람은 언제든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중간이라고 하는 것은 없어요. 우리가 그런 것이 큰 마음의 부담을 느끼는 것도 사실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를 사망에서 건져주셨다는 거예요. 속전 값을 치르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지 않았으면 우리에게 어떻게 구원의 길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서 와서 왜 살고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살다가 그냥 지옥으로 가는 게 우리 인생이었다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를 위해서 값을 치러 주셨잖아요. 당신의 피값을 치르고 우리를 구속해 주셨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분의 뒤를 따라가는 것이 뭐가 그렇게 억울합니까? 그게 뭐가 그렇게 마음에 부담이 돼요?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 그렇게 힘들어요? 안 그러면 여러분들 원래 지옥에 가야 될 사람들이에요. 근데 한 번 받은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기 싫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마음껏 자유함도 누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서 나는 구원을, 구원받은 사람의 그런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살 거야. 두 마리 다 토끼를 쫓겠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되질 않아요.
반드시 이런 사람은 세상의 유혹을 받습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있는 끈을 완전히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속해 주셨는데 내가 십자가에 못이 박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이 박히게 된다는 고백을 바울이 하고 있는 게 바로 그거예요. 이제는 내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돌아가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다 그랬어요. 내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나한테는 그런 믿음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 기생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laughs> 예수님의 기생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안 좋은 표현이긴 하지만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의를 힘입어서 살아가는 것이다. 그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나를 구원해, 구원해 주신 주인의 뒤를 따라가는 그런 종의 삶을 산다고 하면요, 사실 종에겐 책임이 주어지지 않아요. 종에게 주어지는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순종이에요. 순종. 내가 주인한테 순종하면서 살아가면요, 이 종에 대한 모든 책임을 다 주인이 지어주십니다. 왜냐하면 나의 소유가 주인한테 있잖아요. 이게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현대교회에서 은혜가 너무나 많이 변질돼 버렸어요. 한 번 받은 구원이 영원하다고 하는 것이 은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천국 진짜로 들어가기 전까지 얼마나 많은 과정이 남아있습니까? 그 모든 과정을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구속함을 받았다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죄에 노예되어 있던 상태에서 풀려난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혼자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살다 보면 반드시 다시 마귀의 노예가 돼서 다시 또 살아갑니다. 그래서 한 번 받은 구원이 영원하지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저들의 말대로라면. 근데 저들은 한 번 받은 구원이 영원하다고 믿고 싶은 것뿐이에요. 그래서 자꾸만 자기의 믿음을 확증하라고, 구원을 확증하라고. 뭘 확증해요? 뭘, 뭘 가지고 구원을 확증해요? 열매도 없는데. 열매라고 하는 것은 끝까지 가봐야 되는 거죠. 끝까지 가봐야 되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까지 그, 그 길을 계속 가는 겁니다.